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삼성전자가 명품 오디오를 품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글로벌 오디오 브랜드 비앤더블유, 데논, 마란츠와의 협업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스피커 장사를 넘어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패권과 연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삼성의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제품 라인업 확장이 아닙니다. 음질이 좋다라는 건 데이터 처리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 그러니까 초고음질의 음원 처리를 위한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가 폭발할 전망이라는 거죠. 삼성은 에이치비엠 메모리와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오디오 에이아이 칩셋에 결합할 생각입니다. 쉽게 말해서 음질 경쟁의 핵심 표준을 장악하려는 전략인 거죠. 물론 일각에서는 에이치비엠 십이 단 인증 지연 뉴스에 우려 섞인 시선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다양한 수익 포트폴리오로 리스크를 분산 중이죠. 네이버, 구글 등 글로벌 기업들이 에이아이 스피커 경쟁에 뛰어든 건 우연이 아닙니다. 결국 에이치비엠 경쟁력은 단기 변동성일 뿐, 장기적으론 오디오 시장 선점이 에이아이 생태계 지배력으로 직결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여러분, 이번 협업 소식을 단순 기술 제휴로 보면 안 됩니다. 이는 에이아이 메타버스 시대를 대비한 삼성의 complex super change 전략입니다. 만약 삼성이 고음질 처리용 반도체 시장에서 기준이 된다면 에이치비엠 십이 단 문제는 한시적 소문에 불과할 겁니다. 삼성전자의 엠오유 이슈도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의 영상은 이 오디오 그룹 인수에 대해 가볍게 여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짧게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영상 만드는데 좋아요와 구독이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